그냥 물건 딱 보고 어 이거 살 건데 discount discount 그러면은 할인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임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리는 게 정말 오랜만입니다. 음, 저는 팔 박 구 일 동안 대만에 잘 다녀왔고요. 오늘 리뷰할 영상은 제가 대만 가서 사온 것을 리뷰를 하고 약간의 팁 아닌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 바로 나이키 빅스우시 자켓, 그리고 나이키 빅스우시 우븐 팬츠입니다. 제가 나이키를 구매하게 된 이유는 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베이프 매장에 갔는데 제가 구매할 수 있는 사이즈가 없어서 구매를 못했습니다. 그게 너무 아쉬워서 시무룩해져 있다가 어, 맛있는 밥을 먹고, 근데 진짜 실제로 비싼 밥 먹었어요. 그때 비싼 밥 먹고 나이키에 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대만 길거리를 돌아다니다 보면요, 로드샵이 굉장히 많아요. 아디다스, 나이키, 뭐 리복 등등 엄청 많습니다. 그 중에 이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나이키가 가장 눈에 띄더라고요. 왜냐면 매장 입구부터 행거나 마네킹들이 입고 있는 옷들이 다 빅스우시로 되어 있는 나이키 제품들이었어요. 엄청 눈에 띄더라고요. 저도 평소에 그냥 빅스우시를 입어보고 싶었고 트레이닝 팬츠를 구매할 예정이어서 매장에 한번 들어가 봤어요. 들어가 봤는데 할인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나이키 빅스우시 자켓인데요. 어, 여기에 가격은 대만 달러 삼천팔십 달러라고 써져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제품을 약 이천이백 대만 달러에 구매를 했어요. 국내 가격으로 따지자면은 약 팔만 팔천 원. 그리고 자, 이 제품을 보시면은 이거는 이천팔백팔십 대만 달러라고 써져 있습니다. 음, 이 바지는 할인받아서 한 이천 달러? 우리 돈으로 약 팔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팔만 팔천 원, 팔만 원, 약 십육만 팔천 원을 주고 구매를 했는데요. 약으로 따져서 그렇지 제가 바꿔가는 환율로 따지자면 약 십오만 팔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 됩니다. 두 개 합쳐서 제가 환전한 금액으로 십오만 팔천 원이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이 나이키 빅스우시 자켓을 나이키 공홈에서 십사만 구천 원인가 그 정도에 팔고 있을 거예요. 자켓 하나 살 가격으로 저는 우븐 팬츠까지, 그것도 빅스우시로 구매를 했습니다. 대만에 가면은 백화점은 절대 디스카운트가 없더라고요. 그냥 물건 딱 보고 어 이거 살 건데 어 discount discount 그러면은 매장 직원분께서 이렇게 할인을 해주시더라고요. 물론 백화점은 안 되고 로드샵에서만 가능합니다. 혹시라도 대만 가시는 분 있으면은 어 백화점에서 구매하는 것도 편하고 좋지만 어 로드샵 가서 할인을 받은 다음에 구매하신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주저리 주저리 또 얘기가 길어졌는데요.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닐에 포장되어 있고요.
이거를 떼면은 안에 종이도 뭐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이거 빼면은 짜잔! 이런 나이키 빅스우시 자켓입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빅스우시 자켓이에요. 그리고 여기에는 나이키 로고가 자수로 되어 있고요. 뒷부분에는 자수 디테일 없고 그냥 이렇게 빅스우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크는 자크는 와이케이케이로 되어 있고요. 여기 루즈 핏이라고 적혀있네요. 루즈 핏. 제가 좋아하죠, 루즈 핏. 자, 이 자켓의 안감을 보면요, 이렇게 메쉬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음, 메쉬 소재 되어 있고 왼쪽 하단에는 이런 택이 달려져 있고요. 저는 이 자켓 사이즈를 엑스라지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안쪽에 택을 보니까요, 엑스라지 사이즈는 백오 사이즈라고 써져 있습니다. 근데 말이 백오지 백십 정도의 사이즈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거를 지금 한번 입어볼게요. 그냥 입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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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뒷모습은 뭐 그냥 뒷모습도 역시 그냥 나이키죠, 나이키. 나이키. 전체적인 품은 여유가 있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품에 비해서 기장이 그렇게 긴 편은 아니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제 기준으로 기장감은 엉덩이를 약 사분의 일 정도만 가리는 수준입니다. 자, 그럼 제가 구매한 두 번째 제품 바지를 한번 볼까요? 바지는 제가 국내 공홈 가격을 찾아보고 싶었는데 공홈에는 이 제품 자체가 없더라고요. 이렇게 우분 팬츠입니다. 요거, 이거는 정강이, 정강이에서 무릎 쪽에 나이키 스우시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음, 여기 앞쪽에는 허리 고무 밴딩 이렇게 끈으로 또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제품도 역시 여기에 안감이 메쉬로 되어 있죠. 근데 이 제품은 뒷부분에는 아무런 디테일이 없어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스탠다드 핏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에도 나이키 디테일이 있네요. 여기 앞쪽에 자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닝 팬츠를 입다 보면요, 주머니에 뭘 넣게 되면은 자주 빠지잖아요. 제 기준으로는 평상시에 입는 슬랙스나 청바지보다는 트레이닝복을 입었을 때 주머니 안에 있는 물건들이 자주 빠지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여기 주머니에도 자크, 그리고 뒷주머니에도 자크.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엠 사이즈입니다. 밑단에 고무줄이 달린 제품이거든요. 근데 기장은 그렇게 짧지 않습니다. 엉덩이 부분이라든지 허벅지 부분이라든지 여유가 굉장히 많아요. 주머니도 굉장히 깊습니다.
이렇게 하면 나이키 핏 나쁘지 않죠? 여유 있게 평상시 입고 다니기 너무 좋은 제품 같습니다. 이 제품이 M 사이즈인데 허리는 뭐 한 삼십일, 삼십이까지도 커버가 가능할 것 같아요. 많은 분들께서 가장 궁금한 게 이 바지 사이즈일 텐데요. 저는 평소에 이십구에서 삼십을 입고요. 디케 같은 경우는 뭐 사사 사이즈 이렇게 입는데 M 사이즈 여유있게 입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라지 사이즈는 이거보다 조금 더 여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새 나이키 빅스우시가 아주 대세죠, 여러분들. 평상시에 정말 입어보고 싶었던 나이키 빅스우시를 국내 가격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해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어, 물론 저는 상하의를 이렇게 같이 입지 않고요. 따로따로 입으려고 합니다. 하의는 하의만, 상의는 상의만. 이렇게 뭔가 집에 와서 상하의를 동시에 입어봤는데요. 너무 빅스우시 대 빅스우시라서 어, 약간 제가 봤을 때는 너무 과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안 그래도 이렇게 빅스우시로 되어 있어서 약간 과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 저는 그래서 상하의를 따로따로 조합을 해서 입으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오랜만에 나이키 빅스우시 자켓 그리고 나이키 빅스우시 우분 팬츠에 대한 간단한 리뷰를 진행하는데요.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